전주팡이 간다. 오늘 갈 곳은 전주시에 있는 육아지원센터랍니다. 거긴 뭐 하는 곳이죠?
1층입니다.
뭐 하는 곳이에요?
문이 열립니다.
장난감 빌리는 곳이요.
장난감을 빌릴 수 있는 곳이죠. 자, 여기 3층이거든요. 3층 전주시 육아 종합지원센터 3층으로 가볼게요. 3층으로 가면 일단 대기표를 뽑고 장난감을 반납하고 빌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문이 닫힙니다.
3층으로 고고! 3층 전주시 육아종합지원센터. 많은 분들이 장난감을 빌리고 계십니다. 행복나눔 장난감 대여실. 장난감 대여실이 있지요. 여기는 키즈맘 놀이교실, 놀이실이고요. 어떤 수업도 들을 수 있어. 이런 거는 못하나?
아, 지금 발이 안 돼. 이거
알았어.
이게 신발장 안 되는구나.
장난감 빌렸어요. 농구대랑.
궁뎅이를.
시작했습니다. 사실 처음에 집에 나갈 때 예은이 머리핀이 있었는데 도착하니까 머리핀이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머리핀이 어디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한참 놀다 보니까 머리핀이 아이 입에서 나온 거예요. 입에서 요놈 입에서 머리핀이 큰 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은 뭐 없어지면 입을 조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잡아서 슛 골이. 우이, 야, 농구 골대를 부시는 슬램덩크. 이야.